검사 기간 연장은 어, 만약에 이제 사십오 일이 지났다, 어떠한 사유에 의해서
네. 네, 네. 어, 차량 등록 전에 튜닝 신청이 가능한지, 그러니까 어, 임, 우리 새 차를 사면 임판 번호판이 나오잖아요. 그 상태로 튜닝 신청이 가능한지.
음, 임시번호판, 네, 어, 임시번호판,
네네. 임판 줄여서 전문용어로 임판이라고 해요.
임시번호판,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그 저희는 차량을 등록 전과 등록 후로 나눕니다.
네.
어, 일반 분들이 보시기에는 뭐 그 일단 제작차에서, 제작사에서 뭐 양산되어 나오면 무조건 자동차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어, 우리는 등록 전과 후로 나누죠.
네. 네.
일단 튜닝에 대한 개념은 등록 번호판을 장착한, 그러니까, 어, 등록사업소에서 정식적으로 등록을 한 자동차만 튜닝 대상에 포함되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어, 등록 번호판을 달지 않은 차량, 차량들은 튜닝 승인 대상에 해당하지가 않습니다.
네.
어, 얼마 전에 이제 그 출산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저, 제가 출산했다고요?
아, 그 이제 아니 딸을 이제 가지셨, 나, 나 딸을 출산하셨잖아요. 예, 이게 예를 들자면 어, 그런 겁니다.
그,
이제 어, 배 안에 있을 때는 출생신고를 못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비로소 이제 세상 밖에 나와야지만 출생신고가 되지 않습니까?
임판 번호판 붙인 것도 세상 밖으로 나온 거잖아요. 뭐가 달라요?
아, 그렇지만 튜닝, 출생신고 대상이 뭡니까?
배, 뱃속에 있는 게 아닌데.
출생신고 대상이 태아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출산을 해서 바깥으로 나온 아기가 이제 그 출생신고 대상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도 등록한 차만 튜닝을 승인 신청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차량 등록 전에는 튜닝이 불가능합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번호판이 나와야, 네.
네, 번호판 등록 번호판이 나와야지, 예, 튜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튜닝 신청이 가능하다. 네.
예.
그렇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승인 후에 그 튜닝 검사를 받아야 될 기간, 나는 며칠까지 인, 이 완료를 해야 되는 건지도 궁금해 하시, 하십니다.
음, 네. 음, 그 튜닝 승인을 받은 날부터 사십오 일을 계산하게 됩니다.
네, 받은 날. 네.
예, 사십오 일 안에 튜닝 검사를 완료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합격.
네. 토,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그 다음에 휴일도, 공휴일도 다 포함된 날이 사십오 일인가요?
예. 네. 네. 네, 다 포함 사십, 예. 네, 포함 사십오 일입니다.
마지막 날이 공휴일이면.
네, 그러면 월요일까지 가능합니다.
아, 그럴 때는 월요일까지 가능하고, 기사는 아무튼 빨, 어, 빨간 날까지 다 가능.
네, 네. 네, 기사는, 예, 예, 주말 뭐 토요일, 공휴일 다 포함해서 하되 그 사십오 일 시점에 이제 뭐 휴일이다 하면 그 다음 날, 예, 다음 날 평일까지.
네, 네. 한, 네. 종료일이? 네. 다음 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저 튜닝 검사에서 불, 불합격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승인대로 작업이 안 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부적합이 나기도 하는데, 그럼 재검사 기간은 언제까지입니까?
네. 네. 음, 어, 검사를 이제 하러 가서 불합격이 되면 불합격 통지서가 줍니다.
네.
예, 종합, 기능종합 진단서를 발급받게 되는데요.
네. 네. 네.
그 발급받은 날부터 십 일 안에 또 재검사를 완료를 해야 됩니다.
십 일 안에.
네.
그럼 아까 사십오 일이라는 의미하고 십 일의 의미가 좀 차이가 있는데, 그럼 예를 들어 승인을 내가 오늘 받고, 어, 막 오늘 스-, 승인 받은 후에 검사하러 갔어요.
네. 네. 네.
튜닝 검사를 갔는데 부적합이 났다.
네.
그럼 십 일 이내에 무조건 재검사를 해야 된다는 건가요?
어, 그렇죠. 재검사를 일단 불합격, 첫 불합격 받은 날부터 십 일 안에는 재검사를 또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재검사 기간에 또 불합격이 됐다.
네. 네. 네.
그럼 또 십 일을 주고요. 또 불합격이 났다. 또 십 일을 주고, 그 최종적으로 그 기간을 합쳐서 사십오 일 이내에 튜닝 검사를 완료를 해야 됩니다.
부적합을 맞고 계속 부적합이 날 수도 있나요?
어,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면 비용은 계속 들어가나요?
아, 비용은 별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재검사 비용은 따로 없고요.
아, 재검사 비용은 없, 없다.
예.
네.
다만 사십오 일 안에 그걸 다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네.
튜닝 검사를 완료를 하셔야 되죠.
음.
튜닝 검사 기간, 그러니까 이 작업하는 기간이 길어져서 사십오 일이 경과됐어요. 그런 경우에 검사 기간 연장이 가능한지도 매우 궁금해 하셨습니다.
음, 검사 기간 연장은 별도로 불가능하고요.
네.
어, 만약에 이제 사십오 일이 지났다, 어떠한 사유에 의해서, 그럼 다시 승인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아, 처음부터 다시 승인을.
네, 승인을 받고 승인을 다시 받고 사십오 일을 또 더 받게 되는 거죠.
네. 좀 모순이 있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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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왜냐하면 어, 이행기간이 사십오 일 지났을 뿐이지 승인 내용이 달라진 건 없잖아요. 내가 작업을 못해서 기간이 지났는데 또 승인을 받더란 건 모순이 아닌가요?
네.
좀 불합, 불합리한 것 같은데.
아, 그런, 기- 예, 그런 기간을 고려를 해서 어, 사십오 일이라는 넉넉한 기간을 이제 두는 거고요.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사십오 일이라는 기간을 두지 않으면 이걸 또 악용하는 사례가 또 발생을 합니다.
네. 네.
승인을 받아놓고 어, 실제적으로 작업은 안 하고 뭐 다닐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십오 일이라는 기간을 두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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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질문입니다. 튜닝 신청 시 수수료 결제는 튜닝 승인이 나고, 어, 내가 중간에 이제 마음이 바뀌어서 승인을 받기 싫어서 이제 취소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수수료도 취소가 되나요?
그러니까 검토하기 전을 말씀하시는 거죠. 승인 받기 전.
승인이 나, 어, 신청만 했다.
예, 그러니까 신청만 했다. 예, 그럴 때는 환불 당연히 가능합니다.
네.
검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네.
단순히 그냥 접수만 해놓고 뭐 변심에 의해서 어, 당연히 취소되면 환불되죠.
음, 음. 그럼 승인이 났어요.
네.
그리고 내가 승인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바뀌었어. 그래서 승인, 튜닝 승인을 안 하고 싶어요.
음,
그러는 경우에는 취소가 당연히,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돼요?
네. 승인을 받았다는 거는 일단 그 승인 담당자가 기술 검토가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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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승인 취소 후 환불은 안 되고요.
네.
그럴 경우에는 그냥 반려.
음, 음.
어, 나는 승인을 받았지만 어, 튜닝을 하기 싫다.
네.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예, 우리 식당 가도 밥 다 먹고 맛없다고 환불 해달라 하면 안 해주지 않습니까?
음. 음, 제가 주인이라면 해주겠어요. 소-, 손님이 맛, 맛없다는데 해줘야죠, 당연히.
네. 아, 네. 그거는 맞지만, 예, 일단 뭐 상식, 예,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건 도의적으로, 도의적으로 내가 해줄 수는 있지만, 네, 네.
예, 예. 그렇죠. 상식 선에서 뭔가를 우리가 다 받을 건 다 받았는데 어, 마음에 안 든다고 그걸 환불 요구를 하는 거는 또 좀 그렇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튜닝 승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근데 당일 승인은 승인이 났더라도 취소 요청하면 해주는 거 아닌가요?
네.
환불?
어, 아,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예, 불가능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승인이, 승인을 했다는 것은 일단 검토에 대한 인건비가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네, 일단 노동력이 제공된, 제, 제공된 거니까.
예. 예, 노동력이 제공이 됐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튜닝 승인을 대행해주는 대리인들이 지금 업으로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어, 아니면 튜닝 업자라 할지, 이 사람들이 본인 차가 아니고 제삼자의 차를, 어, 대리 승인 신청을 하고 싶어요.
음,
그 절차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주세요.
음, 네. 어, 일단 대리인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 소유자에게 <clears throat> 당연히 뭐 위임을 받아야겠죠.
네. 네. 네.
저희 뭐 변호사를 선임하든 아니면은 뭐 뭔가 이제 위임을 하든 대신해주는 뭐 건축을 다시 대신해준다든지 건축사에게 맡긴다든지, 예, 아니 업무가 건축이시니까 <laughs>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뭔가 자기가 전문성이 없을 때 대리인을 하는 건 당연합니다.
네. 네. 건축은 자꾸 이야기하지 마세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대리인을 하고자 하는 그 업체분들이 요 대리인 등록에 관해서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안 그래도 그 대리인 등록 절차를 쉽게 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뒀습니다.
네, 네.
예, 그 영상은 위에 지금 카드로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면 되, 되겠고, 이제 앞으로 이제 향후 요 대리인 등록 절차도 사실 까다롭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전산 지금 개편이 되면 아마 대리인 등록 절차도 간단하게, 예, 바뀔 예정입니다.
네. 어, 간편하게.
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우리 마지막 질문인데요. 우리, 어, 튜닝 작업을 끝나고 작업 완료 증명서는 어떻게 입력하는지를 네, 궁금해 하시거든요.
음, 요거는 이제 아마 업체분들이 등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으셔서 아마 댓글 문의라든지 전화 문의를 많이 남겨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또, 어, 튜닝 작업을 완료하고 업체에서 작업 완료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도 영상으로 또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예, 일단 그 영상도 예, 카드로 저희가 걸어 드리도록 하고요.
네.
어, 이거 보시면 뭐 작업 완료 증명서 입력하기 전에 튜닝 업체를 또 등록하고 그런 절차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서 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많은 걸 알게 됐고요.
네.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 아까 대답 중에 하나가 카드가 뭐예요? 뭘 카드를 자꾸 건다 해서 카드는 긁는 거 아닌가요?
아, 예, 아, 카드 이제 그렇죠. 또 이게 격차가 있다 보면은 또, 예, 모르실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네, 네.
네. <laughs> 대다수, 대다수 그 튜닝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네, 연배가 있으시니까 네,
또 연배가 또 너무, 예, 예, 카드라는 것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영상을 보다 보면 이 위에 이제 뭐 또 나와요.
네, 네,
이게 하얀색 클릭하면 그 영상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주는 거죠, 저희가.
네. 아, 그, 네, 카드를 걸어 드린답니다.
네, 네.
네. <laughs> 이것으로 상영스가 대신 물어드립니다. 몇 편이에요? 몇 번째예요? 일곱 번째랍니다. 일곱 번째.
많이.
<laughs> 일곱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다시 찍을까? <laughs> 광고.